안녕하세요. 유월 십 일 화요일 구속자 보아스를 중심으로 교과 토론을 진행하겠습니다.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발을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우리가 룻기의 이 장면에서 보게 되는 보아스는 단순한 남자 주인공이 아니라 우리의 구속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모형입니다. 하지만 그 사랑의 여정에는 장벽이 있었지요. 바로 더 가까운 친족이라는 존재입니다. 오늘은 이 장면을 통해 그리스도와 사탄 사이의 대쟁투, 그리고 우리 영혼을 위한 구속의 진실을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혹시 시작하면서 이렇게 열어보면 어떨까요? Open quote. 여러분은 누군가가 여러분을 위해 나서주고 대신 싸워준 기억이 있으신가요? 아, 오늘 우리는 우리, 우리를 위해 싸워주시고 대가를 치르신 구속자 보아스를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묵상하려 합니다. Close quote. 그 다음엔 욥기 일 장, 유다서, 룻기 사 장을 순차적으로 다루며 사탄의 주장, 보아스의 행동, 예수님의 대속을 연결지어 토론을 진행하면 자연스럽고 은혜롭겠습니다. 아, 혹시 목사님께서 오늘 토론 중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신가요? 아, 예를 들면 심판에서의 그리스도의 역할이라든지 사탄의 주장에 대한 성경적 대응, 혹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의 구속의 실천 같은 부분이요.
네, 좋겠네요. 오늘 본문 속에서 사탄의 주장을 좀 구체적으로 풀이해 주면 좋겠어요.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사탄의 주장을 구체적으로 풀어보면 단순한 고소 그 이상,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자격 자체를 흔드는 공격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욥기 일 장에서 사탄은 이렇게 말하죠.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이 말은 곧 인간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복을 주니까 믿는 척 하는 것일 뿐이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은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 인간은 구속받을 가치가 없다. 그리고 자사탄이야말로 이 세상의 진짜 주인이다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서는 사탄이 예수님께 세상의 영광을 보여주며 내게 경배하면 이걸 다 주겠다고 해요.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음, 그건 이 세상의 통치권이 자신에게 있다고 스스로 믿고 주장했기 때문이죠. 아담이 범죄한 후 인간과 세상은 사탄의 노예가 되었다는 걸 기정사실화하려는 시도예요. 또 유다서 일 장 구 절, 모세의 시체를 놓고 미가엘과 다투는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탄은 모세도 죄인이기에 자기 소유라고 주장했어요. 심지어 그가 부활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도 막으려 들죠. 이건 마치 하나님이 정의롭다면 죄인을 구원할 수 없다고 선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사탄의 전략은 항상 두 가지입니다. 첫째, 하나님을 불공정하고 사랑 없는 분으로 몰아가기. 둘째, 인간은 구원받을 수 없다고 낙인 찍기. 그래서 보아스가 더 가까운 친족을 먼저 설득하고 마침내 그 권리를 취하는 장면은 예수님이 우리 대신 율법의 요구를 다 만족시키고 사탄의 고소를 정면으로 이기신 장면의 모형이에요. 어, 혹시 이 부분을 더 드라마틱하게 풀어 교과 토론에서 나눌 만한 예화나 장면이 필요하실까요?
네, 좋은 지적입니다. 자, 그런 인간의 한계 속에서 예수님은 구속자로서 우리를 위하여 어떤 역할을 감당하셨습니까? 좋은 예화도 사용해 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정말 여기서 가장 빛나는 장면이 펼쳐지지요. 사탄은 인간을 고소하며 이들은 내 것이다 라고 주장하지만 예수님은 친족이자 고엘로서 법적으로 사랑으로 아, 완전한 자격을 갖추고 우리를 대신해 일어서십니다. 구속자 예수님은 세 가지 일을 하셨어요. 아, 첫째, 가까운 친족으로 이 땅에 오셨고, 둘째, 우리 대신 율법을 완전히 이루셨으며, 셋째, 십자가에서 우리 죄의 값을 온전히 지불하셨습니다. 그분은 자원하여 오셨고 능력이 있으셨고 우리의 피를 나눈 친족이 되셨죠. 이 모든 고엘의 자격을 완전히 갖춘 분이셨습니다. 여기에 어울리는 예화를 하나 드릴게요.
어느 날 작은 마을에 한 소년이 있었어요. 그는 손수 배를 만들었고 그 배를 강에서 띄우는 걸 정말 사랑했죠. 그런데 어느 날 강물이 배를 휩쓸고 가버렸어요. 소년은 슬퍼했지만 시간이 지나 어느 가게 진열대에서 자신이 만든 배를 발견합니다. 아, 그 배에는 이제 가격표가 붙어 있었어요. 소년은 집으로 달려가 저금통을 깨고 힘들게 모은 돈으로 다시 그 배를 삽니다. 그리고 배를 품에 안고 말하죠. 넌 두 번 내 거야. 내가 널 만들었고 또 값을 치르고 널 샀으니까. 예- 예수님의 사랑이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존재, 그러나 죄에 휩쓸려 사탄의 주장 아래 들어간 자들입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 예수님은 자신의 피라는 값을 내고 다시 우리를 품에 안으시며 말씀하십니다. 너는 두 번 내 것이다. 내가 너를 창조했고 또 피 흘려 너를 샀노라. 이 말씀으로 교과 토론을 마무리할 수도 있겠지요. 여러분, 그 사랑 앞에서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할까요? 하고요. 혹시 이 예화를 피피티나 워크북에 넣어드릴까요?
음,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함께 예, 영감의 교훈의 내용을 한번 묵상해 보겠습니다. 인류의 구주가 되신 그리스도. 이 세상의 기초가 놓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그리스도께서는 아담이 범죄하는 경우 인류의 구속자가 되시기로 친히 서약하셨다. 아담이 타락하게 되자 세상이 있기 이전부터 하늘 아버지의 영광의 참여자이셨던 주님께서는 당신의 왕의 제복과 왕관을 벗어놓으시고 베들레헴의 갓난아기가 되셔서 아담이 걸려 넘어진 땅을 밟으시기 위하여 높으신 권좌에서 내려오셔서 타락한 인류를 구속하여야 하셨다. 인간이 사단의 노예가 되어서 절망적 상황 속에 빠졌을 때에 예수님은 고엘의 세 가지 조건을 갖추셨습니다. 그 세 가지 조건이란 가까운 친척이어야 하고 자원하셔야 하고 그 모든 보상을 하실 만한 능력이 있으셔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충분한 자격을 갖추셔서 우리의 고엘로서 우리의 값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입니다. 이 복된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죄의 노예가 되어 어찌할 수 없는 우리들에게 오셔서 주님께서 주님의 보혈의 값을 지불하시고 우리의 고엘이 되어 주셔서 우리에게 참된 자유와 기쁨과 행복과 영원한 사랑을 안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과 깊은 교제 속에 우리가 누리는 사랑이 더욱 풍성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고엘 되시는 예수님과 더불어서 우리의 가장 가까운 친척, 가장 사랑하시는 예수님과 더불어서 매일 교제하며 사랑의 풍성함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